빠빠빠. 이게 원래 정글이 왜 좋냐면은 그 섬광 있잖아. 섬광이 아니라 포식자 바뀌었지. 그래, 포식자 이거 이게 이제 두 대씩 때리잖아. 두둥 이러고. 그게 이제 브라움 이판 내진탄 펀치에 중첩이 돼가지고 이거를 한꺼번에 두 대를 만들어버려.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그러니까 순식간에 상대를 기절을 만들어버려. 하! 좋아. 쟤는 이제 그냥 금주린 히드라를 나왔을 거고, 나는 난 거대한 히드라가 나왔다.
함께 나아가자고.
어이, 쟤 녀석아 레드 먹고 왔나봐.
그렇게 안 되지. 우리 나선다.
잘못했어요. 에... 아, 이길 수 있어. 아, 일오일, 일오일이네. 일오사일 collect call. 그거 마실라 그래. 일오사일. 왜요? 왜 그러십니까? 네네. 이렇게 팀을 안심을 시켜야지. 그 탐미아를 쳐주자고? 아니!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뒤에 위험한데? 괜찮아. 밀려도 됩니다. 밀려도 돼. 상관없어. 에코한테 스틸만 안 당하면 돼. 그래, 됐어. 밀려도 상관이 없어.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괜찮아.
똘똘 뭉쳐다니자고.
여기 있다. 간다. 간다. 맞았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팀 좋아. 추, 추루비래. Q로 팍! 평타 치고, E로 팍!
바로 이런 게 진짜 재미지.
좋아. 이제 우리 팀이 싸우니까 나 일로 돌아가서 들키지 않게.
손님이 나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을 봐라.
좋아. 이제 내가 여, 여기로 옴으로써 피오라도 여기로 오게 되겠지. 아니. 이렇게 어시, 어시 좋아, 어시 좋아. 부패 물약도 처먹고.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피오라의 멘탈을 터뜨리는 거지. 일부러 못하는 척을 해가지고 <laughs> 어? 라인전은 다 이기게 만든 다음에 어! 라인전 이겼는데 게임을 졌어! 어, 일단 롤 접어야지. 이래서 실버들의 멘탈을 터뜨리는 거지. 좋았어.
여기서 쳐야지. 다 때리겠지? 헐. 아니, 잠깐, 이것만은. 어, 어. 아! 카타리나씨. 백이나 때리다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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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군.
저거 다 가는데? 저기 다 가요! 다 간다고요! 다 간다고요! 아, 맵리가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제가 가요! 제가 가요! 좋아, 좋아. 위협궁 잘 썼어. 위협궁 잘 썼어. 위협궁, 위협궁. 아, 내가 지켜줘야겠군.
간식 시간이군.
자, 방패를 쓰고, 이렇게 있으면은, 듬직해 보이겠지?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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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걱정 말라고.
좋아. 이제 자연스럽게 멋지게 집을 가주자고. 좋아, 이제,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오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건 중요한 일이지.
가자! 구백 원만 모으면 된다. 그리고, 피오라가 저기 쏠려있을 때, 시선이, 난 top을 밀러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그리고 피오라가 오겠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가 더 빨라. 그리고 원래 신속의 장화를 써야 되는데, 지금은 에이디야, 얘? 이게 에이디인가? 하이브리드? 구인수 같은 거 가려나 본데? 음, 당한다.
함께 나아가자고.
지금은 피오라가 잘 컸으니까, 에코는, 뭐야, 수은장식도 왜 갔대? 아니! 헐, 눈치를 챘다니. 좋았어. 얘가 이제 집을 가잖아. 그리고 우리 팀 레드는 있고, 그리고 우리 팀 레드를 가져간다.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우디르님 신발이 없으시네. 물론 망자의 갑옷이 있긴 한데. 좋았어.
이제 없지? 설마 겨우 그거야?
좋았어. 레드를 처먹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았어. 아까 레드 먹었으면 내가 피오라 이긴 건데.
하하하, 인생은 아름다워.
호로록. 하! 아니, 이 레드는 줄 수 없다.
맛을 봐라.
야, 졸라게 세구만, 우디르. 좋았어. 아, 이 레드 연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 벌써 늦었다. 아니, 왜 레드가 나한테 있지? 뭐 이렇게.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둘, 셋, 넷. 이십오 마법 피해를, 마법 피해를 입게 합니다.
우선 한판 뜨고 대박에 웃어보자고.
하! 좋아, 좋아. 난 레드가 있기 때문에 레드는 포탑에 이제 묻지. 그리고 바드가 올라온다. 괜찮아. 난 공속이 호월나게 빠르기 때문에 금방 부시고 도망칠 수 있어.
방패로 맞아보긴 처음이지.
나 금방 돌아갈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갑시다. 빼세요. 여러분에겐 브라움이 없습니다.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좋았어. 짜다. 그리고 이제 스태틱을 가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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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왜 샀어? <laughs> 나 이거 왜 샀어? 아, 왜 땄어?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구만.
똥 땄어? 미안. 어.
널 다니자고.
가자. 어. 갑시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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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가자. 이 귀엽게 죽는 공생충은 무엇인가?
하지만 내 약이야.
하나쯤은 맞겠지, 그래. 브라움이 이렇게 탱만 가도, 아, 딜만 가도 탱이 된다고. 이건 반박할 수 없는. 붕어 젖고! 뭐야, 뭐야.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브라움만
평타! 아! 평타 없어도 되네.
전장의 화신.
에코.
자, 브라움님이 나가시네.
슬로우가 붙기 때문에. 좋아. 난 독고다이. 어이, 뭐야, 뭐야! 어이, 뭐지, 얘. 어, 싸우려고? 친구야, 싸우려고? <laughs> 아니, 친구야. 싸울라 그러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하!
그 맛을 봐라.
좋았어. 완벽하다. 한문 와주세요. 저런 건 가면 안 돼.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좋았어. 일단 와드를 받고 피오라의 동태를 확인한다. 피오라는 동태 눈깔이 있기 때문에 동태를 확인하면 동태를 할 수 있단다. 뭔 소리야 이거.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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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성 능력까지 얻었다. 그리고 여긴 라인이 밀려있으니까 피오라는 절대 오지 않을 거지? 피오라는 아마 bottom, bottom을 갈 거야. bottom이 아니라. 아, 미니언들이 너무 아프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좋았어. 어, 이렇게 top을 밀면 되겠다.
나만 믿으라고.
top을 밀고 스태틱이 이천이백 원. 아니, 콩신강님!
안 되지.
좋았어. 팀이 고통받고 있을 때 나는 인생 백도로 한다. 하항!
제압되어
언제나 네 브라움만 믿으라고.
흉! 아이, 내 엄청난 반응 속도로.
내 방패만 믿으라고.
뭐야, 넌 새끼야. 뒤질래? 어? 넌, 넌 뭐야?
쌀 중입니다.
<laughs> 넌 뭐야?
인생은 아름다워.
또 누가 오나? 에코가 오는 것 같다.
무엇을 봐라.
핫! 좋아, 좋아. 부신다!
난 새끼야, 물지 말고 제대로 쳐보라고.
브라움! 부신다! 아니, 애들이 집요를. 아! 아, 저걸 쓸 줄이야! 아, 저걸 쓸 줄이야! 괜찮아. 난 정경영상을 간다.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레드를 먹고, 난 bottom을, bottom을 정리하러 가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타가 지르는데? 아이, 이럴 수가.
자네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제압되었습니다.
브라움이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bottom 어떡함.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좋아, 이거는 바론에게 시야를 가리도록 이렇게 박아준 다음에, 아, 이즈리얼은 저걸 밀고 있어?
패배는 없다. 함께 나아가자고.
어? 역시 못 봤어. 바론에 가려서 못 봤어. 좋아. 못 먹었지? 좋아. 내 압박감 때문에 못 먹은 거야, 이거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빨리 달려가자.
똘똘 뭉쳐다니자고.
가자마자 성공 받고. 아니, 우디르가 방해하다니.
그렇게는 안 되지.
어, 아니, 간다. 난 테러를 차단하러 간다. 테러 차단. 아니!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자드가 저런 기술이 있다는 걸 깜빡했다. 뺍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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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설마 그거야?
좋아. 그럼 우리가 이제 바론을 먹자. 하! 하!
자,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
이거 먹고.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엄청난 바론 오더다.
언제나 네 브라움만 믿으라고.
아!
내꺼! <laughs> 일어났어. 가자. 바론으로. 찾아라 바론의 열쇠. 그 수막이 엄청난 크기, 그 크기와 크기로 우리를 압도한다. 엄청난 크기와 대박인 힘. 어. 좋았어. 돼지도 되고 탱도 되고, 어? 엄청난 브라움. 아니 대체 왜 끌리는 거지? 어떻게 하면 저게 끌리는 거지? 아이, 아까부라. 그러니까 미드를 밀다가 텔로 합류를 하자. 아니? 모험을 잡혀 나가자. 음, 음. 아! 왜 나한테만 그러니? 너는 다 싫어하니? 나를 싫어해. 밟아줍시다. 하! 어? 왜 이러지? 좋았어. 나 여기서 엄청 듬직하게 방패를 이렇게 막고 있으면 되지. 어! 어! 튀어! 좋았어. 그 내가 빠, 빠지면은 이제 한타 진다. 자연스럽게 이걸 밀자고. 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브라움만 해도 정말 골드까지 올라올 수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팀이 잘, 팀이 잘한 게 아니라 이건 정말 브라움이 좋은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봐봐. 벌써 게임이 끝났지. 아니? 난 집을 가야겠다. 멋있게 여기서 방패 쓰고 하! 완벽해. 아!